Howling at the moon.
노잼 굴. 일단 이벤트 없고요. 챌린지는 뭐 없고, reroll reroll. 코인 폭죽 나쁘지 않죠? Reroll 한 번 더 하고 구울 집을 바에는, 아, 이 새끼 왜 다이너마이트 들고 왔지? 이번 판에 장파보탑 안 집으면 되지. 쿨쿨 일어나 이 자식아! 모젤? 쓸모없네요. 일단 뭐 소소한 스타트. 이번에 코인 점수나 좀 나왔으면 좋겠네. 완전히 코인 코인 스탬프 꽝꽝 찍고, 버프는 코인 폭죽 하나 더 먹고, 코인 매직 먹고, 장파 코인 먹고, 그래서 모은 돈으로 치킨 시켜 먹어야지. 꺼져. 아, 왜 애매한. 안해 이 자식아. 안해 안해. 어, 용 나왔네. 부탁해. 어, 용 한번 모아주나? 나 용이랑 젤리만 못 모아본 것 같은데? 어? 코인 나왔네? 근데 아직 코인 하나도 안 집었잖아. 쿠키 개쓰레기긴 해. Reroll 두 번 돌리고 원망할 바엔 코인 매직이 절대 나쁜 게 아니거든요. 코인 빌드업도 되면서 장파도 하고 절대 나쁜 게 아닌데 reroll 두 번 할게요. 왜 이거 집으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개거품 물 것 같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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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인삼 챌린지 있었으면. 아, 버프는 좋은데 쿠키가 미친놈이 나왔네. 아, 근데 나 이거 만약에 진짜 기적같이 장파 완성한다 치면은 진짜 그냥 여기서 집을 만한데. 젤리코 개사기야. 다 뽑는데 굳이
김례 하고 싶은 거 하자.
김래 하고 싶은 거 하자. 용쿠? 개빡치게 생겼네. 잘 봐봐. 내가 여기서 젤리코 집은 이 선택이 무슨 결과를 가져올지 그때 가서 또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하란 말이야. 야, 일억이나 나왔어? 많이 나왔는데? 모젤은 거르자? 미친. 자력굿. 새는 뭐 설백 같은 거 나오기 어려운 거 나오면 그때 가고.
그런 거 먼저 나와줬을 때 급하네 하고. 자력은 좋습니다. 자, 막롤. 네. 공주를 할게요. 연금이 아껴놓는 판단. 뭐 딱히 연금이나 공주나 지금 집어서 별 차이도 없고, 연금이 놔두면 뒤에 포텐이 있어. 지금 뭐 집느냐에 따라. 근데 공주는 놔둬도 별 포텐이 없어. 그저 카와이 one tool 지금 쓰기 딱이다. 점수 내고 치우기 딱이네. 공주는 거대화로 크게 보니까 더 좋은데? 카와이 해가지고 아주 힐링이 돼. 구울 크게 보면 스트레스 존나 받는데 니들도 구울 크게 보기 싫잖아. 뭐 나만 그래? 그래도 구울은 쿠키런 광고 때 얼굴 자주 비쳐요. 그러니 유입이 없지. 너 때문이야. 나 보탐 아직 안 걸렀지? 나왔는데 내가 걸은 적 없지? 집어야겠네? 아이, 새는 걸렀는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음... Good! 오늘 감 좋고 안 좋고. 광질? 아, 연금이 나왔네. 아, 오히려 광질 슈자를 집어넣을까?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구운 구울보다 난 오직 뭔가 괜찮아 보이는 버프들로 오직 버프 빌더. 쉬운 자세. 어? 보탐? 준냥이 타임인가? Reroll, 스탬프 reroll 돌려서 찾아야겠는데? 준냥이 하나 들고 오는데 누구죠? 아, 커런트가 들고 오는구나. 내가 본 거는 우주비행사지. 어, 근데 조합이 이상하네. 우주비행사랑 커런트 사이에 왜 딸기가 있지? 사실 딸기가 인싸가 아닐까? 렌첼마다 맨날 선택도 잘 받고. 구울도 인싸라고? 넌 그냥 짐 싸. 나가. 방 빼, 이 자식아. 오, 오곰 사만 점? 나 곰젤리도 아직 거절 안 하지 않았나? 어떡해. 곰은 근데 모으기가 쉽잖아 얘는. 아, 모르겠다. 찍어줘. 몇 개 찍었어? 두 개 찍었어? 어, 나 바로 이건데? 벌써? 어, 뭐야, 나 도장 언제 이렇게 많이 찍었지? 오주자에 벌써 완성이야? 좋은데? 자, reroll! 안돼! 버프! 안돼, 이 자식아! 아, 제발. 돼, 돼, 이 자식아. 나와. 아. 제가 지금부터 예언을 하겠습니다. 뚜루뚜.
작은 것을 버려야 큰 것을 얻는다. 물을 버려야 네가 살아. 물 버려! 거절은 뭐 당연히 해야지. 어, 축복은 뭐하지? 그저 장파 못함. 새는 저리 치워. 우엉우엉. 좋아. 아, 장파 아쉽게도 자리가 없네요. 버프 없나? 뀨뀨. 두다 두다. Good. 이십구 등이랑 칠억 차이. 아, 근데 장파보탐은 완성돼 있으면 신나게 삼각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때는 삼각하기가 귀찮다. 장파보탐 근데 진짜로 기본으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이런 거 하나 주면 안 되나? 깜짝 선물같이 게임하다가 갑자기 그냥 영 점 영영일로 그냥, 그냥 뜨는 거야. 깜짝 선물. 기분 좋잖아. 아씨, 저 레버 안 땡겨져? 대포를 안 타야겠다. 하... 퍼플 새끼들. 내가 왜 쟤네 부둥켜 안는 거 보려고 이걸 다시 가야 돼. 하트 하트. Good. 갖고 싶지만 다른 곳으로. 갖고 싶지만 다른 곳으로. 갖고 싶지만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이건 뭐지? 뻔한 장면으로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다대. 자네라면 나에게 영감을 줄 것 같고, 만약 친구가 소중한 쿠키를 잃었다면 어떻게 하겠나? 노래한다, 위로한다, 공격한다. 이거 뭐야? 뭐 소시오패스 테스트인가? 공격한다? 너 T야? 위로한다. 공감을 좀 해라, 이 T발 쿠키들아. T발! 개 패고 싶네. 저거는 뭐 주는데 하면은 레어랑 에픽인가? 다른 거는? 공격해야 에픽이라고? 아, 그냥 평소대로 할걸. 맨날 평소에 굴 조 패놓고 왜 여기서 위로를 했지? 아니, 왜 가식을 떨어가지고. 그러면 젤리코 한 장 더 집기? 오히려 젤리코 타임.
오히려 젤리코 타임. 아, 이거 젤리코 나오지. 자, 조 패고 싶네. 해달라고 나온 거지? 젤리코! 어, good. 오, good! 아니, 쪼꼬바면은 보탐 한번 뽑아야겠는데? 어, 이거 맵이 한 번이 아닌데? 이거는 보탐 빵빵 터트려야겠는데? 일단 젤리코 두 장 좋구요. 보탐! 일단 일 보탐. 아, 근데 이게 보탐 추가 점수 없잖아. 곰젤리 추가 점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슈자 먹어놨어요. 광질 슈자 아주 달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터져! 노잼. 보탐! 아, 좋아. 이 보탐 마땅히 이렇게 나와야지. 코코바에 젤리코 하나 더 먹었는데. 이로 하는 게 맞잖아. 이러면은 뭐 에픽이랑 레어 이딴 거 집어봤자 오젤 점수, 노란곰 점수 이딴 거 먹을 바에는 이게 낫네. 젤리코가 훨씬 센데? 내가 맞잖아 이 소시오패스들아. Good. 게임 천재 밥김례? 난 게임 천재가 아니야. 니가 게임 바보야. 보탐! 지렸고. 어때? 뒤에 가면 내가 이긴다고 했지? 이 개 허접 구울 여러분, 내가 이긴다고 했잖아. Good. 사 등! 코인이 왜 자꾸 나오지? 고양이! 어, good. Current 먹었고요. 이제 거절 한 번만 하면은 딸기가 두둥! 자, 그냥 쿠키 집자 이제. 장파 잘하는 쿠키. 중간 good. 곰젤리 good. 어, 진짜 good! 장파 곰젤리 지금 곰젤리 다 모았으니까 이거 좋죠? 거기다가 구운 굴. 아주 good. 구운 굴. 빡병! 장애물이 단 한 개도 없어. 최후의 굴. 찍. 아, 장파 존나 나오네. 거절. 아무도 없다. 하지만 하지만 그 이름 이 미친. 아! 아!
씨! 왜 바로 안 나와? 나 이거 세 번 거절 안 했어요? 두 번인가? 세 번째 아니었어? 아, 이 스택이야? 한 번 더 거절해야 돼? 됐다. 그러면은 다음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아, 나 이것저것 자꾸 주섬주섬 곰 스탬프 이런 거 봤다가 아, reroll에 버프 없나? 뭐 레전법이라도 안 주나? 아니면은 젤리코 하나 더 줘. 젤리코 세 개로 십 주자에 역전하게. 아이, 쿠키라도. 레전쿠 파인. 아, 리치. 아, 리치 좀 애매한데. 아, 그냥 reroll 할까? 과감한 reroll 하겠습니다. 됐고 중간 중간 중간. 그냥 스네이크 하자. 스네이크 오르죠. 아, 내가 거절을 두 번 했구나. 아직 세 번 아닌 듯? 그러면 십 주자에 거절하고 딸기가 나오길 그냥 바래야겠네. 기도해야겠네. 딸기야 제발 나와 친구를 해줘. 내 친구 딸기. 이럴 때만 친구 해줘. 보통 한 개만 줘. 하나만 주면 나 안 할래. 하나만 주면 나 바로 런 할래. 하나, 하나만 줘. 진짜 한 개 왕보탑으로 줬네. 미친 쓰레기 게임. 아, 근데 왕보탑 앞에 너무 쓰레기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왕보탑 미워하니까 앞에 연꽃 만들어준 게 점수 좀 크긴 하다. 하지만 부활 변신 여기서 나온, 이번에는 먹으면 왕보탑 아니야. 지금 먹으면 왕보탑 아니야. 바로 지금 나와 이 안까비. 딸기야 딸기야 딸기야, 너 씨발 설마 아니지? 야! 나 거절 두 번 했나? 아까가 한 번이었나 혹시? 아, 십 주자까지 온 이유가 이거 하나인데 오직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려고 몇 번을 거절하면서 왔는데, 아, 씨, 친구 하자는 요청을 내가 얼마나 뿌리치면서 왔는데 너보다 잘난 쿠키, 너보다 멋진 쿠키 모두 뿌리쳤어. 너 때문에. 넌 왜 안 와? 먼저 좋아하는 티를 내면 안 돼? 티 내니까 완전 어깨가 그냥 하늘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버프라도 안 나오나? 와, 럭키 세븐 너무 기뻐요.